하나님의 크신 사랑 변치 않는 그 사랑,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너희들의 병을 고쳐 주와 약속하셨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꽃은 피고 또 지고 젊음도 가리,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우리의 인생살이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첫 열매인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님, 예수님 한 분만을 사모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진리의 말씀으로 나 주시옵소서. 예수님 한 분만을 사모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신랑 예수님, 예수님 한 분만을 사모합니다. 우리 심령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 한 분만을 사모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신랑 예수님, 예수님 한 분만을 사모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예수님 한 분만을 사모합니다. 예수님. 오 내 주여, 주님이시여, 내가 여기 왔나이다. 세상 길을 헤매이다가 내가 여기 왔나이다. 내 주여, 피 묻은 그 손으로 내 더러운 죄 씻으소서. 병들어 쓰러진 내 영혼 주를 품에 받으소서. 오 주여 주님이시여 내 눈물을 닦아주소서. 세상 길을 헤매이다 내가 여기 왔나이다. 오 내 주여 주님이시여 내가 여기 왔나이다. 그 색깔로 왔어요. 서울서 인천에서 세상 길을 헤매이다가 내가 여기 왔나이다. 의정부에서도 왔어요. 내 주여 피 묻은 그 손으로, 피 묻은 손으로 내 더러운 죄 씻으소서. 병들어 쓰러진 내 영혼 주님 품에 받으소서. 오 주여 주님이시여 내 눈물을 닦아주소서. 세상 길을 헤매이다가 내가 여기 왔나이다. 이봉성 과장 그대로 주님을 만나세요. 주님 임하셨어요. 오 내 주여 주님이시여 내가 여기 왔나이다. 강한 성령의 임재가 계신 분들 그 자리에 주님을 바라보고 임재 들어갑니다. 세상 길을 헤매이다가 내가 여기 왔나이다. 내 주여 피 묻은 그 손으로 내 더러운 죄 씻으소서. 병들어 쓰러진 내 영혼 주님 품에 받으소서. 오늘 주시여 내 눈물을 닦아주소서. 세상길 헤매이다 내가 여기 왔나이. 주님이 어루만져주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주님 바라보세요. 오내 주여 주님이시여 내가 여기 왔나이. 주님이 치료하실 아픔을 낫게 하실 세상길 헤매이다 내가 여기 왔나이다. 낙엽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교만으로 물들인 몸 내 뜻대로 살다가 지쳐서 넘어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잡아 주셨네. 탕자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욕심으로 물든 이 몸 세상 유혹 쫓다가 세상 사랑 멸시쳤네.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손 나를 감싸 주셨네. 잡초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죄악으로 얼룩진 몸 방황하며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구원하셨네. 탕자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욕심으로 물든 이 몸 세상 유혹 쫓다가 세상 사람 멸시천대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감싸 주셨네. 잡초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죄악으로 얼룩진 몸 방황하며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구원하셨네. 잡초처럼 살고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고 어두운 길 걸었네. 죄악으로 얼룩진 몸 방황하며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구원하셨네. 온갖 죄악을 저질러서 내 영혼 갈 길 잃었을 때 예수 믿으라 하는 그 말 소리치며 싫다 했네. 금과 은보다 값진 것이 천국에 가면 있다 해도 세상 보기가 더 좋은데 예수 믿어 구원하리. 예수여 이 죄인이 죽음의 강을 건너가도 이제 깨닫고 돌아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은 날 몰라도 우리 주님은 나를 알아. 더럽고 추한 내 영혼을 주님 품에 인도했네. 쉬 악한 죄 지은 나를 죄 있다 않고 부르시니 나의 지난 일 부끄러워 주님 앞에 설 수 없네. 예수여, 이 죄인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가룟 유다보다 못한 이 몸 구원받기 원합니다. 소돔과 같은 이 세상이 무섭고 또 두려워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하늘 가는 길 험하여도 죄악된 세상 미련 없고 환난의 고통 당하여도 주님 사랑 변함없네. 내 주여, 이 죄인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불벌레보다 못한 이 몸 사랑받기 원합니다. 세상 사람은 날 몰라도 우리 주님은 나를 알아. 더럽고 추한 내 영혼을 주님 품에 인도했네. 희미약한 죄 지은 나를 죄 있다 않고 부르신 나의 지난 일 부끄러워 주님 앞에 설 수 없네. 예수여, 이 죄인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가룟 유다보다 못한 이 몸 구원받기 원합니다. 소돔과 같은 이 세상이 무섭고 또 두려워서 눈물 흘리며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하늘 가는 길 험하여도 죄악된 세상 미련 없고 환난의 고통 당하여도 주님 사랑 변함없네. 내 주여 이 죄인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풀벌레보다 못한 이 몸 사랑받기 원합니다. 오 예수님, 내가 옵니다. 못 박히신 십자가 앞에 그 큰 사랑 눈물에 겨워 울며 울며 돌아옵니다. 주님 손과 발목 박혔고 머리엔 가시관 박히셨네. 내 모든 죄와 허물 위해 말없이 피 흘려 주셨네. 오 예수님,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오 예수님, 내가 옵니다. 못 박히신 십자가 앞에 큰 사랑 눈물에 겨워 울며 울며 돌아옵니다. 주님 손과 발목 박혔고 머리엔 가시관 박히셨네. 내 모든 죄와 허물 위해 말없이 피 흘려 주셨네. 오 예수님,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